어, PLC node-red로 입출력 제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출력하고 입력하고 동시에 작성을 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출력 내보내겠습니다. 예, 차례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스마트폰인데 요 삼성 플로우로 돼서 스마트폰이랑 똑같습니다. 여기 삼성 플로우로 이렇게 해서 여기 스마트폰 화면 그대로 잡았습니다. 예, 나가고 있습니다. 아, 입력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입력을 예, 큐 오가 표시되고 예, 큐 삼, 예, 큐 일 예, 표시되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 모니터링, 아, 요것을 off를 하게 되면 요 통신이 끊기고, 아, 여기 입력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 입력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통신을 끊어놔서, 어, 입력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아까 다음에 설명드리고, 하지만 출력은 그대로 여기 동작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 제가 여기 그 유튜브에, 어, 이 다시 이십삼 다시 이, 어, 여기 일, 요 이십삼하고 이십삼 다시 일, 요거에 대해서 차례대로 세 번째입니다. 입력, 출력, 그 다음에 입출력. 그러면은 소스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소스 프로그램은, 어, 여기 그 출력이 있는데요. 여기 그, 어, 요거 출력 프로그램 그대로 여기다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대로 넣고, 판넬, 어, 모든 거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판넬만 제가 여기, 어, 어, 이쪽에 보게 되면은 대시보드에서 입출력 모니터 요 판넬을 잡아서 여기다 이렇게 나열만 했습니다. 그리고 요 위치를 바꾸시려면 요걸 끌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했고, 그 다음에 입력도 read, 어, 여기 입력은, 어, 제 유튜브 여기, 어, 입력 여기 이십삼 다시 일 여기 프로그램에서, 어, 요 프로그램 요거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위에다가 놨습니다. 근데, 어, 여기다가 모니터링 여기 하나만 더 넣었습니다. 요 프로그램을 제가 어, 여기 스위치 하나만 더 넣었습니다. 제가 여기 스위치. 왜냐하면은 이, 이것이 그 통신을 계속 여기 타임스탬프에 따라서 계속 하게 되는데, 어, 지금 여기 타임스탬프가 그 이 초에 한 번씩 read하는 것을 가져옵니다. 이게. 어, 근데 여기서 그 이 read를 계속 하게 되면은, 어, 통신이 계속 조금 그 중복될 수가 있습니다. 쓰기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겹칠 수가 있어서, 어, 어, 그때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잠시 껐다가 출력을 내보내고 입력을 계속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모니터링 이거 스위치를, 어, 여기 영, 일로 나가게 했습니다. 여기 넘버로 해서. 그래서 여기 그 global set으로 해서 변수를, 예, 글로벌 변수를 해서 오토라고 해서 요 값, 모니터링 값을, 예, 읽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쓰기에서는 요거 하나를 더 추가했습니다. variable auto로 된 걸 가져오고 요게 영이, 영이 아닐 때만, 아, 여기, 아, 이것을 내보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 먼저 번에서 여기 PLC 번호 영 번으로 수정해서 여기 영으로 했으니까 요거 카피하시더라도 PLC 번호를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 이때 그 입력으로 해서 요거 데이터를 가져와서 지속적으로 어, 이 프로그램 그 통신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 한번 어, 요거는 PC 프로그램인데 어, 이걸로도 피씨에서 접속해도 이게 그대로 먹습니다. 예, 여기 동작을 합니다. 예, 모니터링 해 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동작합니다. 어, 이것으로서 여러분들이 PLC 단순히 하나 제어하는 것은 그 말씀드렸다시피 그 어, 하나의 그 프로토콜에서 어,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그 프로토콜 이쪽 거죠. 어, 요거는 읽기고, 예, 읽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쓰기에서도 어, 프로토콜에서 예, 여기 요 값만 변화시킴으로 인해서 입력과 출력을 제어하는 것을 어, 두 개 modbus를 가지고 어, 이 입력과 출력을 제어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